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콩콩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분, 아니 근데 이거 읽어도 되나? <laughs> 데브 조까라! 아, 조죠, 조. 그니까 곡식 조가 있잖아요. 어, 그 조를 뜻하는 조까라! 라는 우리 주인분이시고요. 크리스탈, 어 뭐야, 삼사육 삼사육인데? <laughs> 근데 닉네임만 보면 이거 프로필 사진을 약간 클로티드 크림보다는 좀 불만이 가득한 친구로 좀 바꿔주면 참 좋지 않을까? 악마맛 쿠키로다가. 우리 주인분께서는 왜 이런 닉네임을 가지면서 흑화하셨는지 한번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곧 수능을 보는 고삼이라고 합니다. 제가 쿠킹덤을 초반에 하다가 접었었는데 콩콩님의 대리뽑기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싶어서 깔고 접속해봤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로 시작해서 초반에 크리스탈 낭비를 오지게 하다가 크리스탈을 모아서 저도 대리뽑기를 신청해보자 라고 결론을 내려 몇 달 동안 열심히 모아서 신청해보게 되었습니다. 게임 닉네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뽑기를 하면 할수록 데브시스터즈에게 화가 나는 저를 표현하기 위해서 데브 지읒가라라는 닉네임을 변경하게 되었고요. 운이 더럽게 없어서 그런지 아무리 뽑기를 많이 해도 전설 쿠키들이 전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전설 쿠키 여덟 마리면 꽤나 많은데, 아 근데 이게 없는 게 좀 많긴 하시네. 제 계정의 상태는 전설들의 명함들만 뚫어놓은 상태. 이게 정말 슬픈 사연이지 않습니까? 전설들을 많이 뽑아주시면 좋겠지만 콩콩님께서 하시는 모습마저도 너무 재밌으니 즐겁게 뽑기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 주인분께서 시청하셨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다 겪어보셨겠지만 사실 전설이 너무나도 안 나오면 진짜 우리 주인분 닉네임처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오늘만큼은 대리뽑기 하실 때 응원을 해주시지 않을까. 자, 그렇다면 바로 대리뽑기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최고의 마법 제조사를 찾으셨나요?
어이, 뭐 바로 나오는데 푸른 주스는? 그렇지 그렇지.
마법에만 의존하란 법 없죠. 안 그래요?
자, 우리들의 설사약맛 쿠키, 푸룬주스맛 쿠키입니다. 오늘 우리 주인분은 불쌍하니까 캡사이신 좀 뽑아드립시다. 그래, 우리 주인분만한 매콤한 닉네임이 어딨다고. 안 그래요 여러분들?
맵다고 울지 마.
어어어 주작. 마라맛 쿠키의 대명사는 똥망이 아니고 주작이 되어버렸습니다. 마라맛 쿠키는 진짜 신이 되어버렸어요. 진짜 요즘 에픽을 넘어선 슈퍼 에픽으로 불러도 되지 않나. <laughs> 어이, 어, 응 아니야, 내가 바로 전설이야 하고 시원하게 등장하는 블랙펄 쿠키까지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아니, 주작한다고 호응해드렸더니 진짜 주작하시면 어떡합니까? 아이, 왜 그래 얘들아. 아이 뭐. 오!
이건 진짜 선을 잔뜩 넘어버린다고? 우리 주인분 이거 그냥 스크린샷 찍어 놓으세요. 와, 크리스탈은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벌... 아, 깜짝이야. 와, 크, 캡사이신 나오는 줄?
쭈쭈, 쭈쭈쭈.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사실상 에일리언 도넛이 맞긴 하네요. 에일리언 도넛이 뀨뀨 거리기만 하면 너도 나도 다같이 뀨뀨 거리는 거 보면 어, 친구 만나서 좋아하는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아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밀키웨이맛 쿠키까지. 전설 쌍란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누르다가 보면은 어, 어이, 어이, 누르다가 보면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자, 건볼다이버가 참 잘하는 게 있습니다. 건볼다이버가 쓸모가 없어 보이지만 진짜 유용하게 쓰이는 데가 있거든요. 야, 요 녀석 각설탕 야무지게 캡니다. 이 녀석은 이거 할 때가 제일 귀엽거든요. 자, 요거 시키시면 되고요.
새로운 만 기쁨! 함성을 질러라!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
지금까지 쓴 크리스탈은 영 개 중에 영 개, 삼사육 삼사육 그대로 있지만 전설 쿠키는 벌써 네 마리를 뚫었습니다. 야무지다 야무져. 어, 근데 오히려 데브시스터즈한테 욕을 하고 나서 좀 잘 나오는 느낌이 아닐까요? 데브 조카라! 어? 데브 조카! 데브시스터즈 사랑해로 닉네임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긴 해. <laughs> 자, 일단 우리 주인분은 제가 봤을 때는 푸른주스 사성까지만 합시다.
얼어버리고 싶으냐?
그렇지! 오, 추워. 요즘 또 비가 내려가지고 날씨가 추워지더라고.
더블 킬.
그렇지, 푸른주스까지. 근데 우리 주인분 또 처음에 너무 달려버렸나요? 전설 다섯 마리 이후에 소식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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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까 내가 데브 조카라고 한 다음에 약간 좀 전설이 안 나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 우리 주인분 혹시 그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그 닉네임 한번 바꿔볼까요? 데브야 많이 사랑해.
행운을 빌어줘.
<laughs> 야, 이 푸사도 바꿔. 푸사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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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앞서가겠다!
어! 데브시스터즈 사랑해. 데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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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브시스터즈. 그렇지. 맞잖아 얘들아. 이거 좀 간을 봐야 돼. 데브시스터즈 상대로 우리는 밀당을 해야 되는 거. 밀당을. 그렇지.
함께 별을 보러 갈까요?
그럼요.
언젠가는 나의 별을 가지게 될까?
얘들아 소원 빌어. 소원! 데브시스터즈 폭발시켜주세요!
은하수를 넘어 아득한 시간을 날아왔어.
별똥별을 보면서 여러분들 소원 빌어야 되는 거 알죠? 방금 비셨던 소원들 댓글로 많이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차원으로 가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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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내 이번 상대는 너냐?
차원 이동을 해버린.
어둠으로 사라져라!
몰래 온 손님이 계시네요. 설마 또, 또 나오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진짜. 여기서 갑자기 그 캡사이신 목소리 한번 듣고 싶긴 하네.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건?
그렇지! 아이, 갑자기 그래도 여러, 여러분들 여기서 갑자기 전설 쌍란 이런 거 갑자기 팍 떠버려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불을, 불을 지르겠, 그러니까 불을 지르겠네. 자, 오늘의 전설 결과물 깔끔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펄 세 마리, 달빛술사 두 마리에 퓨어바닐라 하나, 서리여왕 하나, 스타더스트 하나, 다크카카오 하나, 홀리베리 두 마리까지 총 삼십육만 개로 열한 마리 되셨습니다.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대부 조카! 되는 사람만 돼! 내 계정에서는 안 나오고 대부 조카! 장난이고 우리 주인분 닉네임을 바꿔서 아무래도 더 많이 나온 게 아닌가. 우리 집 보시는 분들도 마음이 많이 아플 거예요. 진짜 데브시스터즈 진짜 족가라 이런 사람들 많을 텐데 너무 그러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누르시고 한번 뽑기 눌러보시면 또 결과가 다를지 어떻게 압니까? 데브시스터즈 사랑해 외치면서 뽑기를 누르면 참 좋은 결과 있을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